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이번 영상은 오랜만에 여행편입니다. 그리고 갈 곳은 처음으로 소개하는 후쿠오카의 소도시 우키하시입니다. 우키하시가 후쿠오카 남쪽에 예전에 소개한 오이타현 히다 바로 옆에 위치한 역사 깊고 시골 마을 느낌이 가득 드는 곳입니다. 후쿠오카 중심지에서도 쉽게 갈 수 있는 곳이라 이번은 1박 2일을 우키하 여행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현지인만 가는 맛집 소개나 새로 생긴 호텔 스쿠바키까지 우키하의 매력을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자, 같이 우키하 여행 갑시다. 우키하시에 갈 때에는 하카타역에서 신칸센과 전차로 가는 게 가장 편한 것 같습니다. 우키하까지 소요시간은 약 1시간 정도. 먼저 신칸센으로 환승역인 쿠루메로 갑니다. 요금은 1630엔. 구마모토 가고시마 방향으로 가는 신칸센을 탑니다. 약 15분 정도로 쿠루메역에 도착. 쿠루메역에 도착한 후에 일반 전차 교다이본선으로 갈아타고 치쿠고요시역에 갑니다. 이거 주의해야 하는 점인데 치쿠고 요시역 다음에 우키하역도 있지만 치쿠고 요시역에 주요한 관광지나 가게 등이 모여 있습니다. 로컬 느낌이 가득한 전차로 약 30분 달립니다. 이제 시골 풍경 보이기 시작했네요. 경치도 좋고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레트로 분위기의 역사도 많습니다. 드디어 우키하시 치쿠고 요시역에 도착했습니다. 멜로 영화나 드라마 속에 나오는 바로 시골의 역사가 되어 있습니다. 티켓은 역무원이 직접 확인해 줍니다. 참고로 하카타 방향으로 돌아갈 때는 전차가 1시간에 한두 번밖에 없어서 당일치기 경우에는 미리 확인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키하시 중심지에는 여기서 도보로 갈 수 있습니다. 5분 정도 걸으면 빨간색 다리가 있는데 여기를 건너면 분위기가 완전 달라집니다. 우키하시 요시마치라는 동네인데 이 지역은 옛날 에도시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 레트로 감성이 가득 드는 곳입니다. 음식점이나 카페도 많이 보이지만 현지인들이 사는 집도 고민가가 되어 있어서 일부가 아니라 광범위하게 레트로 분위기가 이어져 있습니다. 오, 발레장도 분위기 있다.
이번은 여기 동네에서 여러 군데 맛집이나 카페를 방문할 예정인데 일단은 배가 고파서 우키하 여행 첫 끼를 먹으러 갑니다. 첫 번째로 온 곳은 우키하에 오시는 한국 분들한테도 이미 유명한 장어 히츠마부시 맛집입니다. 가게 이름은 우나기노보리 요시이. 가게 내부에는 테이블 자리가 5개 정도. 여기 시그니처 메뉴가 바로 이시가마 마부시.
石窯まぶしの並でお願いします。
이시가마가 한국어로 도르소 말이고 장어 히츠마부시가 도르소 들어 나와요. 일본 중에서도 흔히 없는 이시가마 마부시. 따끈따끈한 상태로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기본인 사이즈로 시켰는데 양이 생각보다 볼륨이 있습니다. 먼저 그대로 먹습니다. 장어는 적당한 양념이 적고 진짜 고소합니다. 그대로 먹어도 충분히 맛있는데 유자후추, 와사비 등 조미료와 같이 먹으면 한층 더 맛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역시 산초가 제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따로 주시는 다시 국물을 넣고 오차즈케로 먹습니다. 은은하게 느껴지는 장어의 고소함과 양념맛, 취향에 따라 고명을 추가하고 즐겨보세요. 이시가마 마부시 한번 먹을 만한 일품입니다. 마지막에 리조또로 마무리. 잘 먹었습니다. 첫 번째로 우나기노보리 요시이를 소개했습니다. 주인님이 아주 친절하고 여성 직원분은 한국어도 엄청 잘해요. 참고로 근처에는 우키하시의 관광 안내소가 있고 여기에는 간단한 선물샵, 렌터를 사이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업 중의 식당, 카페 초모도 있습니다. 오, 우키하산 녹차가 있다. 이런 한정 상품을 사면 더 여행 느낌이 나는 거죠. 다음은 식사도 할 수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가게 이름은 타비스루킷사. 생긴 지 만년 정도의 새로운 카페입니다. 무려 100년이 되는 오래된 건물. 일본어로 고민카라고 하는데 타비스루킷사는 카페로 하고 있고 하루에 한 팀만 이용할 수 있는 숙박시설도 있다고 합니다. 레트로 감성 가득한 카페입니다.
식사 메뉴는 카레, 나폴리탄, 볶음밥 등등. 드링크 메뉴도 크림소다, 커피 등 종류가 다양합니다.
タビする喫茶のチキンカレーと、
저는 인기 메뉴인 타비스루킷사노 치킨 카레를 주문. 스파이스 향기가 좋고 들어가 있는 닭고기가 엄청 부드러워요. 이건 기본인 사이즈이지만 100엔 추가로 밥을 곱빼기로 주문 가능입니다. 그리고 타비스루킷사 특제 블렌드 아이스커피. 산미가 적당하고 시원한 한 잔입니다. 가운데에 있는 작은 마당을 보면서 느긋한 시간 보내기. 우키하시 요시마치에는 이런 센스 있는 카페가 많습니다. 온 김에 좋은 카페를 또 한 군데 소개합니다. 여기입니다. 가게 이름은 에비스마치커피. 오픈한 지 10년이 되는 본격적인 커피숍입니다. 가게 안에서 커피 원두의 좋은 향기가 풍겨옵니다. 저는 아이스커피를 주문. 주문 받은 후에 정성스럽게 다줍니다. 커피 퀄리티로 10년이나 개선되어 있는 이유가 알게 됩니다. 식후에 한 잔에 강력 추천합니다. 슬슬 이번에 숙박할 호텔에 가려고 합니다. 우키하에는 당일치기로 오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작년에 새로운 호텔이 생겼다고 해서 1박으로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すいません。あ、すぐ乗れますか？
치쿠고 요시에서 약간 거리가 있어서 택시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おお、全然
이번 호텔은 우키하시의 미치노에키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미치노에키에는 내일 갈 예정입니다.
おーい。なんか、
도착했습니다. 이름은 Fairfield BY MARRIOTT. 메리어트가 심플한 스타일로 전개하는 호텔인데 특징은 레스토랑 시설이 없는 점. 대신 호텔 가격이 아주 괜찮습니다. 건물 높이가 3층까지라 객실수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방은 3층. 와, 진짜 예쁘다. 인테리어도 센스있고 개방감이 있습니다. 미치노에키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나 보네요. 3층이지만 이렇게 경치도 좋습니다. 방 안에는 필요한 거 다 있고 군더더기 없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밤에는 현지인 이자카야 3군데 정도 가볼 예정입니다. 밤이 되면 하카타로 돌아가 버리는 분들도 많아서 이번 정보는 1박 하시는 분들한테 꼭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좀 쉬다가 다시 나가겠습니다. 이번 기간에 우키하시에서 우키하 바르데나이트라는 이자카야 술집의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2,000엔 티켓을 사면 3,000엔 이상의 가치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벤트 진행 중에는 무료 순환 버스도 있습니다. 우키하시 중에서 다양한 가게가 참여하고 있어서 이번은 이 이벤트를 이용하고 이자카야 순회를 할게요. 다시 치쿠고요시역에 왔습니다. 밤에도 그렇게 화려하지 않은 리얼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온 곳은 인기 해산물 이자카야입니다. 가게 이름은 이소키치. 오늘은 무르금이라 안에서 활기찬 소리가 들려오네요. 저는 카운터 자리를 잡았습니다. 일단은 이벤트 티켓을 주시고 니혼슈와 모든 회가 나왔습니다. 스이게이라는 고치현의 니혼슈라고 합니다. 생선회는 아주 신선하고 맛있어요. 갈치회는 참을 수 없겠죠. 역시 생선과 니혼슈 조합이 최고입니다. 생선 요리 종류가 엄청 다양한데 생선구이 시오야키가 아주 땡기네요. 많이 고민을 해서 저는 가마스, 꼬치고기의 시오야키를 주문했습니다. 잘 구워져 있고 폭신폭신한 살이 고소하고 맛있어요. 간장 뿌린 가무와 같이 먹으면 한 입에 빠져버립니다. 다른 요리도 정말 궁금하지만 슬슬 2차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지인 이자카야 이소키치를 소개했습니다. 다음에 온 곳은 이소키치에서 1분 거리에 있는 이자카야. 가게 이름은 토라지가엔. 이름도 사용하시는 한자도 너무 강하네요. 현지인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가성비 이자카야.
먼저 생맥주로 인사를 하고 토라지가엔 시그니처 메뉴가 바로 철판 교자. 10개에 단 480엔. 한입 사이즈 교자는 겉바속촉 고소한 맛. 이렇게 바삭바삭한 교자는 처음입니다. 그리고 특제의 마늘 소스를 뿌려 먹습니다. 마늘 향이 좋고 식감도 좋습니다. 이것도 인기 메뉴인 돈속 족발입니다. 돈속도 겉바속촉 스타일. 근데 이렇게 부드러운 족발도 처음 먹었어요. 여기도 술안주가 진짜 맛있는 이자카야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가게를 한 걸음만 나가면 한적한 시골의 밤. 마지막에 마무리에 좋은 술집에 왔습니다. 가게 이름은 샤브샤브도 바 S. 술집이라기보다 완전 바 느낌인데 현지인한테 은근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모치부타라는 브랜드 태지를 사용한 샤브샤브가 맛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배불러서 간단하게 한잔하고 갈게요. 돼지고기나 명란을 사용한 안주와 같이 마무리하고 밤에 술집 세 군데 가봤는데 역시 번화가에는 없는 로컬 느낌과 따뜻함. 그리고 일본인인 저도 그리워지는 정도의 시골 분위기가 우키하에는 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내일은 호텔 옆에 있는 미치노에키를 잠깐 보고 마지막에 우키하를 상징하는 우키하 이나리 신사를 보러 갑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밤은 조용하고 정갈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Fairfield BY MARRIOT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미치노에키. 미치노에키가 길가에 있는 역이라는 뜻인데 현지의 특산물이나 선물을 팔고 있습니다. 우키하의 미치노에키는 인기가 많아서 주말에는 자주 이벤트도 열리고 있습니다. 경치가 좋은 레스토랑에서 돈가스를 먹고 마지막 목적지로 이동합니다. 여기가 우키하 이나리 신사. 계단을 따라 늘어선 도리가 유명한 신사입니다. 일본스러운 경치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번은 후쿠오카 하카타에서 가는 1박 2일 우키하 여행을 보여드렸습니다. 후쿠오카 중심지에서 1시간쯤 정도로 갈 수 있는 소도시 우키하에는 레트로 감성이 가득한 로컬한 분점이 있었습니다. 이번 여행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에 붙여놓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